백이십 년 전통을 자랑하는 정통 아웃도어 명가 콜맨의 야전침대를 준비했습니다. 그럼 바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제품은 약 구 킬로그램으로 무게는 좀 나가지만 설치는 아주 간단합니다. 먼저 프레임을 바르게 펼칩니다. 양 끝에 프레임을 아래로 한쪽씩 내려서 바르게 펴시고 앞뒤로 벌려주시면 됩니다. 스킨의 양 끝에 가로 프레임을 끼워서 홈에 고정합니다. 양 끝에 프레임 돌출 부위에 가로 프레임에 홈을 맞춰 끼워주시면 됩니다. 가로 프레임의 길이가 긴 쪽을 마지막에 끼우면 더 쉽습니다. 설치가 아주 간단하죠? 그럼 신발을 벗고 한번 누워보겠습니다. 제 키가 백팔십 센티미터인데요. 사이즈는 딱 맞습니다. 디테일하게 여기 수납 포켓이 있어서 휴대폰을 넣기 좋네요. 편안한 휴식이 가능한 침대뿐만 아니라 짐 보관, 벤치로도 활용할 수 있는 다용도 야전 침대입니다. 무겁지만 튼튼한 제품이라는 것을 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레트로 감성이 있는 야전 침대 콜맨의 트레일헤드 코트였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